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오늘은 연준에서 금리를 영 점 이오 비피를 인상하였습니다. 긴축 사이클의 최종 금리는 기존의 오 점 일 퍼센트로 유지하였습니다. 은행의 파산 위기 속에 남은 금리 인상을 한 차례 추가 인상을 예고했습니다. 파월의 기자회견 중에 주가는 오르락 내리락 하였으며 파월 기자회견이 끝났을 때도 상승 분위기 속에 있었지만 네 시 삼십 분에 급격한 하락세로 변하여 오늘 장은 나스닥 일 점 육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우리 루시드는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오늘 하락장에 안 좋은 뉴스를 보내드려서 죄송합니다. 인베스터 플레이스 루이 나벨리의 기자가 작성한 기사입니다. 루시드 주식이 매도가 계속될 수 있는 이유. 엘씨아이디 주식은 향후 몇 달 내에 또 다른 급격한 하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어떤 소식도 없는 것은 루시드 그룹 주식 투자자들에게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은 잔잔하지만 몇 달 후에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루시드는 오월 구일 다음 분기 실적 발표 후에 급격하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최근 루시드 그룹의 투자자들에게 희소식이 되었습니다. 주식은 이월 말과 삼월 초에 급락했습니다. 전기차 업체가 분기별 실망스러운 실적과 안내를 내놓은 것이 주요했습니다. 하지만 이달 중순부터 루시드는 주가가 주당 칠, 여덟 달러 사이에서 반등하는 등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가치 있는 진입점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결국 최근의 발전은 시장에 완전히 흡수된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더 많은 긍정적인 발전이 오면 주가가 반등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루시드의 매각은 아직 끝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음 뉴스는 긍정적이 될 것이라는 징후는 거의 없습니다. 사실 루시드의 다음 분기 실적 발표는 결국 주식을 현재 수준보다 상당히 낮은 가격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잔잔한 물을 조심하세요. 올해 들어 지금까지 전기차 초반 종목에 대한 투자 심리를 보면 다소 롤러코스터를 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루시드 주식도 이 기간 동안 널리 보도된 인수 소문으로 인해 단기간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이월 중순경 이브이 경쟁자들에 대한 월가의 새로운 강세는 다시 한번 시들해졌고 빠르게 약세로 되돌아갔습니다. 루시드와 함께 이러한 변화는 앞서 언급한 회사의 분기별 수익 발표에서 심화되었습니다. 앞서 논의한 바와 같이 루시드는 차량 인도와 이천이십삼 년 생산 가이던스 측면에서 부족할 뿐만 아니라 이 브랜드는 또한 최근에 예약 수치로 심각하게 위축되었는데 이는 이 브랜드가 고객층을 구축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월 이십이일 실적 발표 이후 몇 주 동안 더 하락한 후 물은 다시 한번 잠잠해졌습니다. 새로운 소매 스튜디오의 개장을 홍보하는 일부 소규모 감자 보도 자료 외에는 회사에서 나온 소식이 거의 없습니다. 또 한 차례의 변동성이 코앞에 닥칠 수도 있으니 경계해야 합니다. 루시드 그룹은 사월 이십사일 주주총회가 준비돼 있습니다. 그러나 루시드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다음 사건은 오월 구일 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최근 실적 발표와 마찬가지로 루시드가 올해 생산 지침 만 대에서 만 사천 대를 준수하고 있는지 여부가 일차적인 초점이 될 것이지만 또 다른 요인도 염두에 둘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 회사의 현금 낭비일 것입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매도 측 분석가들은 이번 분기 동안의 순손실에 대한 추정치를 조정하여 이 수치를 주당 삼십삼 센트에서 삼십구 센트로 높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큰 손실에 대비하고 있지만 높은 현금 소진에 대한 보고는 루시드가 다시 한번 희석된 수단을 통해 추가적인 현금을 조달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할 수 있다. 당신은 십이월의 주가가 십오억 천오백만 달러의 저조한 자본금 인상 이후에 어떻게 하락했는지 기억할 것입니다. 생산 부족 및 차량 인도 부족과 함께 더 많은 희석이 있을 것이라는 전망은 또 다른 급락을 촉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회사가 오월 구일에 또 다른 다운비트 업데이트를 중단한다면 루시드가 얼마나 더 떨어질 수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적당히 부진한 실적 발표도 주가를 오십이 주 만에 최저치 육 점 영구 달러로 다시 끌어내리기에 충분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두 달을 내다보면 루시드 매각은 많은 활주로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수익성의 심각한 부족으로 인해 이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기는 어렵지만 그 주식은 장부가의 세 배가 넘는 가격에 거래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지속적인 큰 하락을 경험할 위험이 높은 상태에서 루시드 주식을 팔거나 피하십시오. 루시드 주식은 포트폴리오 등급에서 디 등급을 받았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루시드 주주분들 뉴스는 참고만 하시고 자기 주관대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좋은 뉴스로 인해서 마음이 흔들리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투자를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시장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이 필요합니다. 시장은 조울증 환자처럼 움직이니 시장을 판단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확실하고 믿음이 있는 회사가 성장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면서 투자를 하시면 추후에 꼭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부족한 영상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 또 만나요.